네, 안녕하십니까. 부동산 멘토링 스쿨의 교짱입니다. 부동산 투자로 노후 준비나 똘똘한 부동산 자산을 만들고 싶을 땐 저 교짱과 함께 하십시오. 구독만 해주신다면 괜찮은 매물들 제가 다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네, 교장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 뒤쪽 하얀 건물 같은데 오늘 매물은 혹시 어디에 있는 건가요?
네네. 네, 지금 제가 나와 있는 것은 남구 대명동 앞산 네거리에서 좀 올라오다 보면 카페거리 있잖아요. 카페거리 인근에 지금 나와 있고요. 오늘 소개시켜 드릴 매물 준공연도가 2021년 10월 달에 준공난 매물이고요. 가성비가 괜찮아서 소개를 시켜 드리는 건데 오늘 소개시켜 드릴 매물입니다. 한번 보십시오. 네, 전반적으로 지금 유행하는 타일들 다 썼고요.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대지가 80평이거든요. 신축이고 대지 80평에 안에 이제 엘리베이터 다 들어가 있는 매물이 지금 현재 매매 금액 16억이 지금 나와 있습니다. 평당 단가가 약 한 2천만 원 정도 되죠. 그래서 지금 신축 중에서는 상당히 저렴하게 나왔는데 그 이유는 뭐냐 하면 요 보시다시피 지금 안쪽에 지금 8m 도로 쪽에서 바로 4m 도로 쪽으로 들어와 있는 매물이다 보니까 조금 뭐 땅값이 좀 쌌겠죠. 그죠? 아무래도 땅값이 좀 싸다 보니까 지금 신축인데 평당 2천만 원대 정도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요. 여기에서 바로 나가시면 바로 대도로, 큰 도로, 4차선 도로 바로 나오거든요. 그래서 위치적인 부분은 상당히 잘 되어 있는데 전반적으로 여기 같은 경우에는 4m 안쪽 땅이다 보니까 땅값에서 상당히 이렇게 좀 저렴하게 정리가 안 됐겠습니까? 그러니까 평당 한 2천만 원대 정도에서 신축이 나왔는데 요즘 신축 같은 경우에 대부분 보면은 약 한 2,500에서 3,000선 정도 이렇게 위치에 따라 틀리겠지만 그렇게 나오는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평당 2천만 원대 여기에서 매매 금액이 조정된다 하면 훨씬 더 메리트가 있지 않을까. 그래서 오늘 소개시켜 드리는 매물은 가성비가 괜찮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요. 조금 더 주인 세대에 제가 들어가서 설명을 드리겠지만 주인 세대에 직접 살고도 있잖아요. 지금 인수 금액이 약 한 3억 7,500이면은 건물을 인수할 수 있고요. 매매 금액 조정 전입니다. 매매 금액 조정 전에 지금 주인 세대 살면서 인수 금액이 3억 7,500이면 상당히 양호하죠. 거기에서 여기에 지금 세가 지금 한 개인가 두 개 지금 남아 있는데 그것을 뭐 전세나 이렇게 돌리게 된다 그러면 인수 금액을 더 저렴하게 해가지고도 인수 가능할 수 있는 매물입니다. 지금은 인수 금액이 3억 7,500에 이 집을 인수할 수 있는 좋은 조건이 나와 있고요. 또 조금 이따 옥상 올라가서 또 자세한 얘기 설명해 드릴 거고요. 지금 안에 건물 내외부 설명 바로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소개시켜 드릴 매물이고요. 전반적으로 화이트 계열 타일 썼고요. 지금 여기 같은 경우에 보시면은 지금 재질 자체가 상당히 다들 깔끔하게 지금 빠져져 있는 매물이고요. 주변에 뭐 인테리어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잘 되어 있는 매물이고, 이 주차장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 지금 6대, 그리고 측면 쪽으로 해서 4대 해가지고 총 8대가 주차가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안쪽 들어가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예, 공동 현관문이 열렸고요. 이쪽에 보면 로비 쪽에 보시면은 이쪽에 이제 자전거 보관함이 이렇게 옆으로 별도로 보관되어 있고요. 상당히 공간 확보 잘 되어 있죠. 그죠? 1층에 근생시설 뽑혀져 있고요. 이쪽에서 돌면 여기에 엘리베이터 해가지고 설치되어 있고요. 저는 2층으로 해가지고 계단을 이용해 볼게요. 2층에 올라가면 총 가구 수가 4가구가 이렇게 들어가는데요. 원룸이 1개, 그리고 투룸이 3개 해가지고 전반적으로 인테리어 깔끔하게 뽑혀져 있죠. 3층도 마찬가지입니다. 2층하고 동일한 구조로 뽑혀져 있는 매물이고요. 당연히 엘리베이터 옆으로 돌면 이렇게 깔끔하게 4가구 들어가 있고요. 주인 세대 같은 경우에는 원룸 1개, 그리고 주인 세대 이렇게 해가지고 주인 세대 같은 경우에는 복층형으로 해서 만들어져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화이트 계열 많이 썼고요. 우측편으로 해서 신발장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들어가게 되면 여기도 뭐 바닥뿐만 아니라 화이트 톤으로 해서 남향 배치로 되어 있습니다. 큰 틀부터 설명을 드리자면 들어와 가지고 앞쪽으로 해서 거실 들어오고요. 거실 옆쪽으로 해가지고 주방 화이트 상하부장 들어가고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거실하고 큰 방이 남향 배치로 되어 있죠. 그래서 지금 오후인데도 햇살 상당히 잘 들어오는 그런 집이고요. 앞쪽으로 해서 마블 타일 들어가 있고요. 기역자형 주방으로 해가지고 화이트 싱크대, 그리고 옆쪽으로 해가지고 냉장고 2대 넣을 수 있는 공간 마련해 뒀고요. 그리고 이쪽에서 본 현관 쪽이랑 그리고 좌측으로 돌면 큰 방 나옵니다. 큰 방 공간들 사이즈 상당히 잘 나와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부부 화장실이 계단 밑에 쪽이다 보니까 조금 이렇게 협소한 부분들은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큰 방에서 앞쪽으로 나가면 바로 맞은편 쪽에 작은 방 나오는데 작은 방도 공간 상당히 잘 나오고요. 작은 방에서 또 나가시면 바깥 테라스 나오는데 바깥 테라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보시게 되면 공간 충분하게 잘 나오죠. 그리고 안쪽으로 다시 들어왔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바로 우측편으로 돌면은 여기 가족 화장실 black and white 계열로 해서 잘 뽑혀져 있고요. 여기에서 바로 옆방으로 해가지고 여기가 지금 현재 들어온 현관이거든요. 현관에서 바로 옆쪽으로 해가지고 작은 방 공간 나오고요. 작은 방에 붙박이장 이렇게 설치되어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아파트 평수에서 약 한 33평 이상 정도 나오는데 여기에서 복층형 계단이 이렇게 별도로 마련되어 있고요. 멀바우 재질의 나무 계단을 이용해서 올라가면 앞쪽으로 해가지고 여기가 이제 방 분리되는 문이 하나가 있잖아요. 이 문이 있는 게 참 좋은 게 뭐냐 하면 겨울철이나 여름철에 여기가 이제 문을 닫게 되면은 냉난방으로 해가지고 잘 분리가 될 수가 있어 가지고 복층형 같은 경우에 이런 것들이 있는 게 상당히 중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에 이렇게 전체적인 구도를 한번 잡아봐 드릴게요. 지금 여기 복층형 이쪽 규모 자체가 평수로 따지게 되면은 한 12평 정도, 13평 정도 이렇게 뽑혀지는 공간들 충분하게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여기에서 여기 또 작은 공간들 마련되어 있고, 특히나 예를 들어서 뭐 작업실이라든지 아니면 개인 서재라든지 아니면 여기에 뭐 공방이라든지 특히나 뭐 예술적으로 이렇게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작업실로 쓰신다 하더라도 너무 뭐 층간소음 없이 쓸 수 있는 집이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요. 이쪽 복층형에서 바라본 대구의 전경입니다. 그만큼 앞쪽으로 해서 가로창을 이렇게 째가지고 여기 창을 만들었는데 저 앞쪽에 지금 팔공산 동봉까지 보이는 view를 자랑하고 있기 때문에 이 집에 지금 현재 3억 7,500이면은 인수가 가능한 집입니다. 근데 여기에서 매매 금액이 조정이 된다 하면 오히려 훨씬 더 저렴한 금액으로 인수가 되지 않을까. 그래서 이 집의 최고 장점이 가성비도 괜찮지만은 주인 세대 살고 인수할 수 있는 인수 금액이 상당히 저렴하다. 최근에 지금 신축돌 같은 경우에 주인 세대 살고 기본적으로 6억에서 10억 이상씩 하는데 이 집 같은 경우에는 진짜 3억 7,500의 주인 세대 살면서 들어갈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개인적으로 참 마음에 들고요.
여기에 지금 건물 현황 같은 경우에는 대지가 80.3평, 연면적이 134.1평, 가구수는 총 10가구 구성되어 있고요. 그리고 주차는 8대, 매매 금액은 16억, 융자는 7억, 보증금 5억 2,500, 인수금액 3억 7,500, 총 월세가 350만원, 그리고 월 이자가 180만원, 그래서 월 수익이 170만원, 주인세대 살고 3억 7,500 인수해서 한 170만원 정도 수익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에는 아까 전에도 얘기했다시피 집주인과 매매금액 16억을 얼만큼 조정하느냐에 따라서 이 집 같은 경우에는 진짜 마지막 변수인 매매금액 조정이 가장 이 집을 매수하는데 꽃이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지금 양쪽으로 이렇게 창을 내놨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쪽으로 돌면은 앞산이 보이고요. 앞쪽을 보면은 대구 시내가 다 보이는 이런 집 어떻습니까? 총 매매 금액 16억에 인수금액 3억 7,500이면 바로 인수 가능하십니다. 지금 바로 전화 주시고 상담 받아 보십시오. 매매 내역서 같은 경우에는 문자 주시면 바로 문자로 제가 전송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부동산 멘토링 스쿨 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